성경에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될 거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이 안에 계시다고 믿는 모든 크리스천들은 성령의 능력을 받아 귀신을 쫓아내며 질병을 치유하는 권능으로 영혼구원 사역에 열매를 풍성하게 맺고 있나요? 솔직히 말해서 현대교회의 크리스천처럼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의 소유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과 다르지 않게 건조하고 냉랭한 영혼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고 있죠. 제가 평신도로 교회를 다니면서 사업이 망해 인생이 무지막지하게 떠내려가지 않았다면 저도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 채 교회 마당을 밟다가 이 땅을 떠나갔을 거예요. 신대원에 들어가 삼 년을 공부하고 졸업하니 하나님의 특별한 종이라고 여겼던 목사들도 평신도와 다름없는 평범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절감하며 성경을 뒤져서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말해주는 구절을 찾아내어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당신의 삶이 고통스럽고 절망적이라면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시기 바래요.